오, 느낌이 좀 오는데요.
그죠?
예, 예, 금방 오네요.
금방 오죠? 네.
아, 이거 조금만 밟아도 출력이 확 살아나네요.
네. 그래서 지금 다른 분들은 이런 거를 모르시니까 이제 알면은 그냥 백 번 다시는데,
예, 예.
뭐 속, 속냄새 집어 달아도 손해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 엘피지, 이거 엘피지는 특히나 그냥 고속도로 많이 뛰시, 많이 뛰시면 뭐 보통 오십 퍼센트는 그냥 나오니까요.
네, 예.
시내 운전하면 최하가 삼십 퍼센트.
가스차가 원래 힘이 좀 딸리잖아요.
그렇죠. 딸리죠.
딸리는데 연비, 연비가, 그러니까 연비도 안 좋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놀다가
음, 그런 게 없어져요. 음, 음, 음.
보통 시내 주행할 경우에 에이치지 삼백 엘피지가 한 육 킬로미터에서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 예, 근데 이게, 이게 장착을 하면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십 킬로미터도 많이 나오는 거지. 음. 어우, 십 킬로미터는 우습게 나오는 거죠.
아, 그 정도로 나, 나오죠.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연비를 시간 날 때 한번, 예, 한번 해가지고, 예,
네, 네. 계속 해보시고 또 나가는 느낌이 벌써 틀리니까, 네.
어, 아, 나가네요. 어, 이게 뭐,
힘도 그만큼 좋아지고, 네.
좋아졌네요.
딱 하나 달았는데 이래요. <laughs>
조금만 밟아도 이렇게 확 나가버리네, 출력이.
그러죠. 네.
어, 세게는 못 밟겠네요.
<laughs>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엘피지가 이 정도면 뭐,
예. 이게 알피엠을 확 떨어뜨리지는 않고
네. 음,
어느 정도 출력을 유지시켜주면서
전방에 커브가 있
네,
이렇게 조금만 밟아도 이렇게 확 나가는 게, 보통 뭐 엘피지 같은 경우는 이제
음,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속력 낼 때,
네,
연속됩니다.
속력 낼 때 밟아버리면은 그만큼 이제 에너지 소모가 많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연비가 좀 안 좋은 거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이제 출력을 이제 증강시켜줌으로써 그만큼 힘을 덜 받으니까, 아, 연료도 더 덜 소모하게 되고, 아, 그런 작용이네요.
음, 그렇죠. 악세달 그만큼 덜 밟으니까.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그동안에 그 연료를 기존에 기- 들어갔던 연료가 다 태우지 못하고 나갔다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렇죠. 완, 완전 연소가 안 된 상태에서 나가는 게 이제 <clears throat> 연료 소모가 좀 많다.
그렇죠. 그렇죠.
이 말씀.
못 태우고 나가는 마후라로 그냥 없어지는 게 있었다는 거지.
예. 그게 아마 운전 습관인 것 같아요.
음,
사람마다 운전하는 게 다 다른, 다른데, 뭐 대부분 그런 생각 안 하고 그냥 밟고 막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제 불완전 연소 상태에서 이게 운전해버리면은 연료 소모가 많이 일어난다는 말씀이시네요.
음, 그렇죠. 음, 그러죠. 음, 그렇죠. 음. 근데 이제 그거를 다 태우니까 안에서 다 태워주는 작용을 하거든요, 이게.
예. 아, 예.
그러니까는 출력이 그만큼 높아지는 거지.
아,
출력은 출력대로 높아지고 기름 소모량은 적어지고 그러니까 연비 절약이 되는 거죠.
예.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나오는 거죠.
예. 아, 이거 조금만 밟아도 확 나가버리네.
<laughs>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는 뭐 차를 고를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연비거든요, 연비.
네.
예.
음.
그래서,
연비는 뭐 틀림없이 나올 겁니다.
예.
근데 주로 시내 주행이 많으세요?
시내가 많죠.
고속주행.
시내가 거의 한
아, 시내가 많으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음, 그러면은, 그러면 뭐 많이는 기대를 못 하겠네.
그래가지고, 음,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기대하시고, 이제 고속도로 많이 뛰시는 분들, 출퇴근하는데 이제 고속도로 좀 많이 뛰시는 분들은 오십 퍼센트 이상도 나오니까 그렇긴 한데,
예, 예. 원래 이 차가 고속도로 연비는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시내 주행할 때 특히 여름에 에어컨 틀고 막 다니면은 연비 오 킬로미터 막 이래 떨어지거든요.
네, 네, 네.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까지만 절감해주는 그 정도 나오면 주면은
어유, 그럼 많이 되는 거죠. 그럼요.
전방에 커브가 있습니다.
만족하죠, 저는.
그러죠.
예. 그 정도 장착 비용에.
음. 그 지금 먼저 그 다른 분도 지금도 얘기를 해요. 얼마 며칠 전에 만났는데 뭐 계속 얘기를 해요.
네.
너무 좋다고.
아,
전방에 내리막 도로 구간입니다.
아직도 계속 그 연비가 나온다고.
어,
느끼면은 실제 느끼면은 더 좋아진 것 같아.
예.
<laughs> 우리 같은 말이 그렇게 얘기는 하는데
<laughs> 네.
저야 뭐 그렇게 표현해 주시고 또 좋다고 하니까 또 고맙지 뭐.
예. 어,
더 또 용기가 나고 더 열심히 또 하게 되니까.
예. 아유, 사장님 같은 분들이 좀 많이 개발해서 좀 하면 참 저희들도 좀 싸게 막 자동차도 많이 몰고 갈 텐데
네. <laughs> 네.
저도 연비 꼭 테스트해서 예, 한번 댓글 한번 올리겠습니다.
음, 네. 효과 보시고 댓글 한번 올려주십시오. <laughs> 제가 이거 편집해가지고 동영상에 올려도 되겠죠?
예. 아, 예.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편집해서 잘 편집해서 예쁘게.
아, 낮에 오면 이 대구가 되게 경치도 좋고, 예, 공기도 좋고, 그래서 밤에 오셔가지고 제가
음. 아, 이거 오면서 진짜, 예, 경치 기가 막히더라고요. 보는데. 아,
한번 또 내려오실라 하면은 좀 부담이 많이 되시겠네요, 그죠?
네. 그렇죠.
예.
아, 거리도 멀고.
대전까지는 그래도 좀 괜찮으시죠?
예, 대전까지는 그래도 그런 대로 괜찮겠더라고요.
예, 예, 괜찮죠.
근데 여긴 배더라고요, 배.
예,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이고, 여기다, 여기 세우면 되겠네요.
예, 제가 요 좀 세울게요.
네. 네.
세우고, 예, 여기까지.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 고속도로를 한번 달려야 되는데.
네.
무동력 무회전 터보 Green and Green 장착 시 효과. 내연기관, 자동차 선박, 중소형 장비 등 엔진 연소실내에서 완전 연소 유도로 인해 매연이 감소되며 동시에 엔진 진동 및 소음이 감소됩니다. 엔진 출력 증가로 낮은 알피엠으로도 원활한 운전주행이 가능하며 피로도 감소 및 연료절약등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본 Green&Green은 일 년 육 개월의 검증된 제작 과정을 거쳐 완성한 반영구의 경제적인 제품으로 엔진 흡입관 내에 위치하며 단 한 개의 장착으로 탈부착이 용이합니다.